사망은 누구에게나 찾아오는 피할 수 없는 현실입니다. 그런데 대부분의 가족들은 이 순간을 준비하지 못한 채 막상 닥치면 당황하고 큰 실수를 반복하게 됩니다. 특히 집에서 부모님이 돌아가셨을 때 장례 절차와 행정 처리에서 잘못된 판단을 하게 되면 수백만 원의 불필요한 비용과 평생 가슴에 남는 후회를 남기게 됩니다. 이 영상을 끝까지 보시면 사랑하는 가족의 마지막을 실수 없이 후회 없이 보내드리는 방법을 차분하게 익히실 수 있습니다. 반대로 이 정보를 모른 채 맞이한다면 가장 혼란스럽고 힘든 순간에 감정적으로도 경제적으로도 더 큰 타격을 받을 수 있습니다. 특히 오늘 말씀드릴 내용은 실제 장례 현장에서 가장 자주 발생하는 치명적인 실수 4가지와 그 해결책입니다. 60세 이상 부모님이 계시다면 반드시 지금 알아두셔야 할 필수 정보입니다. 지금 구독과 좋아요 버튼 눌러주세요. 앞으로도 노후의 삶을 지혜롭게 준비하는 실전 정보를 가장 먼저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자, 그럼 본격적인 내용 시작하겠습니다. 첫 번째 실수는 사망신고보다 가족 단톡방을 먼저 하는 것입니다. 실제 사례를 말씀드리겠습니다. 지난해 78세 어머니가 갑자기 쓰러지신 김씨 가족은 당황한 나머지 119 신고보다 가족 단톡방에 먼저 소식을 알렸습니다. 15분 동안 단톡방에서 어떡하지? 라는 대화만 오갔고 그 사이 골든타임을 놓쳐버렸습니다. 이런 실수는 생각보다 많은 가정에서 일어납니다. 갑작스러운 상황에서 당황하면 올바른 판단을 하기 어렵기 때문입니다. 이런 상황에서는 감정보다 행정이 우선입니다. 법적으로도 사망 의심자를 발견했을 때는 지체 없이 119에 신고해야 합니다. 그래야 구급대원이 현장에서 사망을 확인하고 의료기관까지 이송해 정확한 사망 진단이 이루어질 수 있습니다. 특히 노인 가정에서는 배우자가 함께 있을 때 이런 상황이 발생하면 더욱 혼란스러울 수 있습니다. 노인분들은 당황하면 전화기 조작도 어려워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실제로 경기도 용인에 사는 84세 박할머니는 남편이 갑자기 쓰러졌을 때 너무 당황한 나머지 전화번호부에서 딸의 번호를 찾느라 119 신고가 30분이나 지연됐습니다. 올바른 우선순위를 기억하세요. 첫째, 119 신고를 합니다. 둘째, 현장 도착한 구급대원 판단에 따라 병원으로 이송합니다. 셋째, 병원에서 의사의 사망 확인을 받습니다. 넷째, 그 후에 가족들에게 연락합니다. 많은 분들이 가족에게 먼저 알리는 것이 도리라고 생각하시지만 실제로는 신속한 신고가 더 중요합니다.
특히 노인 가구의 경우 위급한 상황에 대비해 집 냉장고나 전화기 옆에 응급상황 대처법과 연락처를 크게 적어두는 것이 좋습니다. 서울에 사는 67세 이모 씨는 이런 상황에 대비해 냉장고에 119 먼저, 가족은 나중에라는 메모와 함께 큰 글씨로 119를 적어두었습니다. 실제로 남편이 갑자기 쓰러졌을 때 이 메모 덕분에 침착하게 119에 먼저 연락할 수 있었고 골든타임 내에 병원으로 이송되어 다행히 생명을 구할 수 있었습니다. 또한 응급 상황에서 119 신고 시 어떤 정보를 제공해야 하는지도 미리 알아두면 좋습니다. 정확한 주소와 층수, 환자의 상태, 의식 여부, 호흡 상태, 환자의 나이와 성별, 그리고 기존 질환이 있다면 간략히 설명해야 합니다. 이러한 정보를 메모해두면 위급한 상황에서도 당황하지 않고 필요한 정보를 전달할 수 있습니다. 두 번째 실수는 평소 다니던 병원으로 가는 것입니다. 많은 분들이 오해하시는 부분인데 사망 의심 상황에서는 어르신이 평소 다니시던 병원으로 가도 된다고 생각합니다. 하지만 실제로는 그렇지 않습니다. 사망 상태로 병원에 도착했을 때 의사는 평소 진료 기록이 없는 환자의 사망 확인을 꺼리는 경우가 많습니다. 서울에 사는 박 씨는 평소 고혈압으로 치료받던 아버지가 갑자기 돌아가셨을 때 평소 다니던 내과로 모셨지만 의사는 진단서 작성을 거부했습니다. 평소 진료 기록이 있어도 직접 진료한 환자가 아니라 사망 진단을 내릴 수 없다는 이유였습니다. 결국 경찰에 신고해 부검 절차를 밟아야 했고 가족들은 큰 충격을 받았습니다. 이런 일이 왜 발생할까요? 의사들은 직접 진료하지 않은 환자의 사망 원인을 확인하기 어렵고 잘못된 진단으로 인한 법적 책임을 우려하기 때문입니다. 특히 내과, 가정의학과 같은 개인 병원에서는 이런 경우가 더 많이 발생합니다. 부산에 사는 72세 최모 씨는 갑자기 집에서 쓰러진 남편을 평소 다니던 병원으로 데려갔다가 거절당한 후 종합병원 응급실로 이동하느라 1시간 이상을 지체했습니다. 이런 혼란과 시간 지연을 방지하기 위해서는 사망 의심 상황에서 바로 119를 통해 종합병원 응급실로 이송하는 것이 가장 좋습니다. 특히 담당 주치의가 없거나 평소 병원 기록이 없는 고령자의 경우 사망 시 진단에 어려움이 생길 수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평소에 정기적인 건강검진과 진료를 통해 의료 기록을 남겨두는 것이 중요합니다. 많은 어르신들이 아프지 않으니까 병원에 갈 필요 없다고 생각하시는데 이런 인식이 나중에 큰 문제를 일으킬 수 있습니다. 최소한 6개월에 한 번은 건강검진을 받고 만성질환이 있다면 정기적으로 병원을 방문하여 의료 기록을 남겨두는 것이 좋습니다.
만약 갑작스러운 사망이 발생했다면 다음과 같은 순서로 대처하세요. 첫째, 119를 통해 응급실로 이송합니다. 둘째, 응급실 의사의 사망 확인을 받습니다. 셋째, 사망진단서를 발급받습니다. 응급실은 사망 확인과 진단서 발급이 가능하므로 갑작스러운 상황에서는 개인 병원보다 종합병원 응급실을 이용하는 것이 좋습니다. 이를 미리 가족들에게도 알려두면 혼란을 줄일 수 있습니다. 또한 만성질환이 있는 어르신의 경우 갑작스러운 상황에 대비해 주치의와 미리 상담해 두는 것도 도움이 됩니다. 만약 집에서 갑자기 돌아가실 경우 어떤 절차를 밟아야 하는지 물어보고 의사의 조언을 메모해 두면 좋습니다. 세 번째 실수는 장례식장을 결정하는 데 시간을 지체하는 것입니다. 많은 분들이 모르시는 사실이지만 사망 후 장례식장은 한두 시간 내에 결정해야 합니다. 특히 주말이나 명절에는 장례식장이 빠르게 차기 때문에 결정을 미루면 원하는 곳을 선택하지 못하고 멀리 있거나 비싼 곳으로 가야 할 수 있습니다. 서울에 사는 이 씨는 어머니가 돌아가신 후 가족들과 상의하느라 장례식장 예약을 미뤘다가 결국 집에서 1시간 넘게 떨어진 곳에 예약할 수밖에 없었습니다. 장례 기간 내내 이동시간 때문에 고생했고 멀리 있는 친지들은 제대로 조문도 오지 못했습니다. 이런 상황이 왜 발생할까요? 장례식장은 한정된 공간에 예약제로 운영되며 특히 대도시의 유명 장례식장은 당일 예약이 거의 불가능한 경우가 많습니다. 대부분의 장례식은 3일장으로 진행되므로 한 번 자리가 차면 최소 3일은 기다려야 합니다. 인천에 사는 65세 김모 씨는 아버지의 장례를 준비하면서 가족들의 의견 차이로 장례식장 결정이 지연되었습니다. 결국 인천 시내 모든 장례식장이 만실이라 경기도 김포까지 가야 했고 친척들과 지인들이 찾아오기 어려워 많은 분들이 조문을 포기했습니다. 장례식장 선택에 있어 미리 알아두면 좋은 팁을 알려드립니다. 먼저 거주지 근처 3, 4곳의 장례식장 정보와 연락처를 미리 정리해 두세요. 대형병원 장례식장은 시설이 좋고 의료진과의 연계가 원활하지만 대체로 비쌉니다. 구립이나 시립 장례식장은 비용이 저렴하지만 예약이 빨리 찹니다. 사설 장례식장은 다양한 가격대와 서비스가 있으니 미리 알아보세요. 둘째, 대략적인 비용 범위도 알아두세요. 지역과 시설에 따라 300만 원에서 1000만 원까지 차이가 납니다.
서울 강남 대형병원 장례식장은 700에서 1000만 원, 서울 시내 중형 장례식장은 500에서 700만 원, 지방 중소도시 장례식장은 300에서 500만 원 정도 비용이 듭니다. 셋째, 장례식장마다 포함된 서비스가 다르므로 꼼꼼히 확인하세요. 식사 제공 여부와 인원 제한, 제단 장식 포함 여부, 운구 서비스 포함 여부, 장지까지의 이동 서비스 등 어떤 서비스가 포함되어 있는지 확인해야 합니다. 넷째, 가족 구성원 중 누가 장례식장을 결정할 권한이 있는지 미리 정해두세요. 의견 충돌로 시간이 지체되는 경우가 많습니다. 보통 장남이나 배우자가 결정하는 경우가 많지만 가족끼리 미리 합의해 두는 것이 좋습니다. 실제로 장례식장 비용은 협상이 가능한 경우가 많습니다. 특히 평일이나 비수기에는 10에서 20% 할인이 가능하다는 것도 기억하세요. 그리고 장례식장에서 제시하는 패키지가 항상 가장 경제적인 것은 아닙니다. 불필요한 서비스를 제외하고 필요한 것만 선택하면 비용을 크게 절감할 수 있습니다. 대전에 사는 58세 박모 씨는 어머니의 장례를 준비하면서 장례식장의 기본 패키지 600만 원 대신 필요한 서비스만 선택하여 450만 원으로 비용을 줄였습니다. 특히 꽃 장식과 음식을 간소화하고 장례식장에서 제공하는 종교의식 용품 대신 직접 준비하여 비용을 절약했습니다. 네 번째 실수는 사망진단서 사본을 충분히 받지 않는 것입니다. 사망 후 처리해야 할 행정 절차가 생각보다 많습니다. 보험금 청구, 은행 계좌 해지, 각종 공과금 정리, 휴대폰 해지 등 대부분의 절차에서 사망진단서 원본을 요구합니다. 하지만 많은 분들이 이 사실을 모르고 한두 장만 발급받아 나중에 다시 병원을 방문해야 하는 번거로움을 겪습니다. 인천에 사는 최 씨는 아버지가 돌아가신 후 사망진단서를 단 한 장만 발급받았습니다. 장례를 마친 후 각종 행정 절차를 밟으면서 추가로 5장이 더 필요했고 매번 병원을 방문해 추가 발급 비용 한 장당 1, 2만 원을 지불해야 했습니다. 사망진단서는 왜 이렇게 많이 필요할까요? 각 기관마다 원본을 요구하기 때문입니다. 복사본은 대부분 인정하지 않으며 특히 금융기관이나 보험사는 반드시 원본을 제출해야 합니다. 그리고 한번 제출한 사망진단서는 돌려받을 수 없는 경우가 대부분입니다. 광주에 사는 62세 정모 씨는 어머니가 돌아가신 후 은행에 사망진단서 사본을 제출했다가 거절당했습니다. 원본을 요구받았지만 이미 다른 보험사에 제출한 상태였고 결국 병원을 다시 방문해 추가 발급받느라 하루를 더 소비해야 했습니다.
필요한 사망진단서 수량을 미리 계산해 보세요. 주민센터 사망신고에 한 장, 생명보험 청구에 각 보험사별 한 장씩, 어르신들은 평균 두세 개의 보험에 가입하신 경우가 많습니다. 은행 계좌 해지에도 각 은행별 한 장씩 필요하고 평균 두세 개 은행을 사용하십니다. 부동산 명의 변경에 한 장, 자동차 명의 변경에 한 장, 휴대폰 해지에 한 장, 각종 공과금 정리에 한두 장, 국민연금과 건강보험 정리에 한 장이 필요합니다. 일반적으로 최소 8에서 10장이 사망진단서가 필요하므로 병원에서 진단서를 받을 때 넉넉히 10장 정도 발급받는 것이 좋습니다. 나중에 추가 발급을 위해 병원을 다시 찾는 번거로움과 비용을 절약할 수 있습니다. 이 영상을 보시는 분들은 꼭 기억하세요. 사망진단서는 많이 발급받을수록 좋습니다. 특히 주의할 점은 사망진단서 발급은 주로 근무시간 내에만 가능하다는 것입니다. 야간이나 주말에 사망한 경우 당직의가 임시 사망진단서를 발급하고 정식 진단서는 다음 근무일에 발급받아야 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이런 경우 가족 중 한 명이 병원에 다시 방문해야 하는 번거로움이 있으니 참고하세요. 또한 장례 절차가 끝난 후에도 처리해야 할 행정적인 일이 많습니다. 사망신고는 사망일로부터 1개월 이내에 해야 하며 상속세 신고는 상속 개시일, 사망일로부터 6개월 이내에 완료해야 합니다. 이러한 일정을 메모해 두고 계획적으로 처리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대구에 사는 59세 이모 씨는 아버지가 돌아가신 후 행정 절차를 위한 체크리스트를 만들어 하나씩 처리해 나갔습니다. 특히 사망신고 후 국민연금공단, 건강보험공단, 세무서 등에 제출해야 하는 서류들을 미리 정리해 두어 빠짐없이 처리할 수 있었습니다. 지금까지 사망 후 가장 흔히 발생하는 실수 4가지와 그 해결책에 대해 알아보았습니다. 이제 이러한 상황에 미리 대비할 수 있는 실질적인 준비사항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첫째, 비상연락망을 정리해 두세요. 가족, 주치의, 자주 가는 병원, 신뢰할 수 있는 장례식장의 연락처를 한 곳에 모아 집안 눈에 잘 띄는 곳에 붙여두세요. 특히 독거노인이나 노인 부부의 경우 더욱 중요합니다. 대전에 사는 75세 김모 씨는 냉장고에 비상연락망이라는 제목으로 119, 자녀들의 연락처, 주치의 번호, 자주 가는 병원 번호를 큰 글씨로 적어 붙여두었습니다.
덕분에 배우자가 갑자기 쓰러졌을 때 당황하지 않고 신속하게 119에 연락할 수 있었습니다. 둘째, 평소 건강 기록을 정리해 두세요. 진료받는 병원, 복용하는 약, 알레르기 정보 등을 문서로 만들어 지갑이나 냉장고에 보관하면 응급 상황에서 큰 도움이 됩니다. 서울에 사는 68세 박모 씨는 건강수첩을 만들어 본인과 배우자의 혈액형, 복용 중인 약물, 알레르기 정보, 과거 수술 이력 등을 기록해 두었습니다. 응급실에 갔을 때 이 수첩 덕분에 의료진이 신속하게 적절한 치료를 할 수 있었습니다. 셋째, 간단한 유언장이나 메모를 작성해 두세요. 법적인 효력을 갖추기 위한 공식 유언장이 아니더라도 자신의 장례 방식에 대한 희망사항, 재산 분배에 대한 의견 등을 간단히 적어두는 것만으로도 남겨진 가족들의 부담을 크게 줄일 수 있습니다. 부산에 사는 78세 이모 씨는 화장을 원하며 납골당보다는 자연장을 선호한다는 내용과 함께 장례식은 간소하게 치러달라는 메모를 남겨두었습니다. 그가 갑자기 돌아가셨을 때 이 메모 덕분에 가족들은 고인의 뜻에 따라 장례를 진행할 수 있었고 불필요한 논쟁도 피할 수 있었습니다. 넷째, 장례 비용을 미리 준비해 두세요. 갑작스러운 장례 비용은 가족에게 큰 부담이 될 수 있습니다. 장례 보험에 가입하거나 별도의 자금을 마련해 두는 것이 좋습니다. 평균적인 장례 비용은 500만 원에서 1000만 원 정도이니 참고하세요. 인천에 사는 65세 최모 씨는 부모님의 장례를 위해 별도의 적금을 마련해 두었습니다. 실제로 어머니가 돌아가셨을 때 이 자금 덕분에 경제적 부담 없이 품위 있는 장례를 치를 수 있었고 상속 문제로 형제 간 갈등을 겪는 주변 사례를 보며 미리 준비해 둔 것에 안도했습니다. 다섯째, 주요 문서들의 보관 장소를 가족에게 알려두세요. 보험증서, 통장, 부동산 서류 등 중요 문서의 위치를 미리 알려두면 사망 후 처리 과정이 훨씬 수월해집니다. 광주에 사는 72세 정모 씨는 내가 없을 때를 대비한 서류 정리함을 만들어 보험증서, 통장사본, 부동산 관련 서류, 채권 정보 등을 한 곳에 모아두고 장남에게 위치를 알려주었습니다. 실제로 그가 갑자기 돌아가셨을 때 가족들은 필요한 서류를 쉽게 찾을 수 있었고 금융자산을 누락 없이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이런 준비를 미리 해두면 갑작스러운 상황에서도 가족들이 당황하지 않고 차분하게 대처할 수 있습니다. 특히 나이가 들수록 이러한 준비는 더욱 중요해집니다. 또한 장례식 진행 방식에 대한 가족 간 합의도 미리 해두는 것이 좋습니다. 종교적 의식을 포함할지, 조문 시간은 어떻게 할지, 음식은 어떻게 준비할지 등에 대해 미리 이야기해두면 장례 과정에서 불필요한 갈등을 줄일 수 있습니다.
울산에 사는 69세 박모 씨는 가족 모임에서 만약의 경우를 가정한 대화를 나누었습니다. 종교적 의식, 장례 방식, 장지 선택 등에 대한 각자의 의견을 공유하고 기록해 두었습니다. 이런 사전 대화 덕분에 시어머니가 돌아가셨을 때 가족 모두가 합의된 방식으로 장례를 진행할 수 있었고 슬픈 시간을 조금이나마 덜 힘들게 보낼 수 있었습니다. 지금까지 사망 후 대처 방법에 대해 살펴보았습니다. 이제 마지막으로 이 모든 절차를 원활하게 진행할 수 있도록 도와줄 사전 준비 체크리스트를 공유해 드리겠습니다. 비상 연락망 정리하기 119, 주치, 가까운 종합병원 응급실, 가족 연락처를 눈에 잘 띄는 곳에 크게 붙여두세요. 고령자가 쉽게 볼 수 있도록 큰 글씨로 작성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평소 병원 및 건강기록 확인하기. 정기적인 건강검진으로 의료 기록을 남기고 복용 중인 약물 목록을 작성해 두세요. 알레르기 정보와 과거 수술 이력도 정리해 두시고 주치의에게 응급상황 대비책을 미리 상담해 두는 것이 좋습니다. 장례 관련 사전 준비하기. 선호하는 장례식장 3, 4곳 목록을 만들고 종교적 의식 포함 여부와 장례 방식을 미리 결정해 두세요. 장례 비용 마련을 위한 적금이나 보험에 가입하고 가족 간 장례 진행 방식에 대해 미리 합의해 두는 것이 중요합니다. 유언장 또는 간단한 메모 작성하기. 장례 방식에 대한 희망사항을 기록하고 주요 재산 목록과 상속 의향을 남겨두세요. 감사와 사랑을 표현하는 마지막 메시지를 작성해두면 남겨진 가족들에게 큰 위로가 될 수 있습니다. 주요 서류 정리하기. 보험증서, 통장, 부동산 서류 등을 한 곳에 모아두고 서류 보관 장소를 가족에게 알려주세요. 디지털 자산 접근 방법도 정리해 두는 것이 좋습니다. 이러한 준비는 결코 불길한 것이 아니라 가족을 위한 마지막 배려입니다. 우리 모두는 언젠가 이 세상을 떠나게 됩니다. 중요한 것은 그 순간이 왔을 때 남겨진 가족들이 혼란과 고통 속에서 헤매지 않도록 미리 준비해 두는 것입니다. 지금까지 말씀드린 모든 준비는 결코 불길한 일을 예상하는 것이 아니라 가족을 위한 마지막 배려입니다. 이런 준비를 해두면 갑작스러운 상황에서도 사랑하는 가족이 당황하지 않고 차분하게 대처할 수 있습니다. 특히 나이가 들수록 이러한 준비는 더욱 중요해집니다. 오늘 이 영상을 통해 사망 후 가장 흔히 발생하는 실수들과 대처법을 알려드렸습니다. 이 정보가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 버튼을 눌러주세요. 여러분의 좋아요 하나가 유사한 상황에 놓인 다른 분들에게 이 영상이 추천되도록 도와줍니다.
또한 이런 실용적인 노후 준비 정보를 계속 받아보고 싶으시다면 구독 버튼과 종 모양의 알림 설정을 꼭 해두세요. 앞으로도 여러분의 노후 생활에 실질적인 도움이 되는 정보를 계속 제공해 드리겠습니다. 마지막으로 여러분의 경험이나 질문을 댓글로 남겨주세요. 여러분의 소중한 경험은 다른 시청자들에게 큰 도움이 되고 질문은 다음 영상 주제를 결정하는 데 참고하겠습니다. 저와 함께 더 현명한 노후를 준비하세요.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